No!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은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칼을 든 유닛만 이용하는 특별한 룰로 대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그래서 바바리안 오두막, 엘릭서 정제소, 그리고 바바리안 칼 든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반사경을 넣었고요. 그리고 페카와 미니 페카, 기사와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엘리트 바바리안으로 이용을 해서 플레이를 좀 가보도록 하겠고요. 아, 해골병사와 해골군대도 칼을 들고 있긴 한데 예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골 대전쟁이랑 약간 좀 겹쳐요. 그래서 해골을 아예 배제를 했고요. 마법 없이 아예 그냥 패싸움 <laughs> 칼로만 승부를 내는 진검승부, 저희 클랜원분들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칼 만든 칼싸움 첫 번째 경기는 바바리안 경기장에서 테레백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어, 첫 장에 운 좋게 오두막이 나왔어요. 일단 깔고 이게 분명히 한쪽으로 어? 이렇게 되면 얘기가 틀려지는데 <laughs> 어떡하지? 저 따라가야 되나? 미니페카가 앞쪽으로 안 들어오면은 기다렸다가 반사경을 이용을 해서 깔아보도록 하자. 어차피 상대편도 저랑 되게 지금 똑같아서 <laughs> 깔어 깔어. 정제소 안 따라가도 돼. 괜찮아, 이걸로 해. 야, 페카 괜찮아요. 저는 페카 지금 오두막 두 개째입니다. 이거 쌓이면 굉장히 무서워서. 좋아, 바바리아 나온다, 나와. 좋아 좋아 좋아. 정제소를 따라갈까? 페카를, 어우, 이거 페카 넣어야겠는데? 타이밍 맞춰서 뒤쪽이 좀 늦춰. 이거 한 번 잘못 넣으면 끝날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기사도 있으니까 어그로를 충분히 끌고. 어우, 너 너무 많은데 <laughs> 어떡하냐 이거? 바바리아 이쪽으로 빼고요. 페카 좀, 어우, 페카 너무 안 맞는데? 좋아, 패싸움 좋아 얘들아. 싸워, 패싸움 그냥 칼질해, 칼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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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대 위로 간다. <laughs> 그래요, 무대 위로 가라. 이때 뒤쪽에 엘바 필살기. 오케이 오케이, 좋죠. 상대편 어리둥절. 아, 역시 깡패. 칼질로 그냥 타워를 <laughs> 타워 칼질. 기사 안돼. 페카 살았죠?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왔고 이거 쓰리 크라운 바로 가겠는데요. 이거 오두막을 앞에다 깔면은 오바야. 바바리안을 일단, 어, 이거 막히나 설마? 어, 일단 첫 번째, 어, 일단 막히겠는데. 오케이. 엘릭서 두 배 타이밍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반사경을 이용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심하게 압박하죠. 쓰리 크라운 가야돼. 각이야 이거. 대기를 좀 하도록 하고요. 남은 시간 삼 초. 바로 깔죠. 이거 그냥 바로 앞에다 깔아도 되겠는데? 오두막 깔고. 오케이. 어우, 이거 한 방 노리겠다는 건데 일단 뒤쪽에 기사 미니 페카 바바리안 엘리트 바바리안 조합으로 들어가죠. 아, 미니 페카 빠졌네요 지금. 대기를 좀 하고 천천히 천천히.
페카를 이쪽에다 넣고 어그로가 끌리나? 한 마리 끌렸네요. 오케이, 좋아. 바바리안 오케이, 좋아 좋아. 엘바 있어 놨나? 여기다 미니 페카 한번 넣어주면은 예스템. 어, 상대편 저항이 거, 거센데요 지금? 어, 미니 페카 이거 반사경 넣어야 되네. 엘바 넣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바바리안 오두막 앞에다 쳐. 괜찮아. 시간만 끌면 이길 수 있어. 좋아, 칼싸움 좋아. 밀어라 얘들아. 승리가 얼마 안 남았어. 쓰리 크라운 각이야. <laughs> 대기 대기 대기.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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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크라운 가자 얘들아. 쓰리 크라운 가겠죠 이거? 오케이. 우! 첫 번째는 이렇게 해서 테레백님 상대로 쓰리 크라운으로 승리. 두 번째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재밌는데? <laughs> 오케이, 두 번째 경기 요번에는 전설 아레나에서 젠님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첫 장에 바바리안 오두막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아, 방금 전에 테레백님과 했을 때 느꼈는 건데, 어, 이렇게 되면은 괜찮아요. 다행이다. 어, 이거 바바리안 오두막 첫 장에 나오면 진짜 위험해서 대기를 했다가 페카를 선으로 빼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반사경이 지금 너무 안 좋은데? 오케이, 일단 페카, 어, 같은 방향이 떨어졌고요. 일단 반사경으로 페카 두 기를 좀 뽑을까요? 엘바도 있고, 아, 이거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투페카 될래나 이거? 투페카 가죠. 투페카. 투페카 가고, 어, 이거 분위기가 안 좋은데 이거? 바바리안 앞쪽 들어가죠. 바바리안 들어가야 돼 지금. 페카 자르고 미니 페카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느낌 좋고 지금 페카 쌩쌩하죠 지금. 오케이, 예스잼. 어, 바바리안 너무 많은데? <laughs> 생각보다 방금 전에 이 느낌이었구나. <laughs> 대기하고 뒤쪽에 깔죠. 오케이, 페카 살았고요. 아, 어그로 좋아요 지금. 페카 one shot. 페카 살은 다음에, 아, 저 바바리안 오두막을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저게, 아, 저 기사 때문에. 아, 이거 카드를 순환시키고 정제소를 깔죠. 지금 이거 무조건 엘릭서 두 배 타이밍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정제소를 깔겠습니다. 삼십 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제소 깔고 오두막이 지금 쌩쌩하게 남아있으니까, 어, 이거 경계 라인에 들어오면 살짝 좀 위험한데 그래도 상대편, 아이구야, 예상했던 게 나왔구만. <laughs> 페카 넣어야겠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미니 페카, 아우, 바바리안이 없는데 지금 큰일 났네. 어, 기사를 어그로를 좀 끌도록 하고요. 어, 깡패들 온다. 깡패들이, 깡패들 막아 빨리. 깡패. 미니 페카 yes. 어, 깡패들 안돼 이거. 너무 세다 깡패. 안돼, 바바리안 가버렸다. 아, 붙지마. 좋아, 엠신고 어그로 끌었어 일단. 어, 바바리안 나와주세요 빨리. 아, 타워 나간다 얘들아. 이것만 버티면 돼. 엘릭서가 있기 때문에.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떻게 밀어 이거. 시간 없는데 지금 큰일 났네요. 페카 넣고, 아, 지금 바바리안이 빠져야 되는데 괜찮아. 뒤쪽에 엘바 넣고, 아, 너무 좀 앞쪽에 넣었다. 미니 페카, 미니 페카, 미니 페카. 오케이, 미니 페카. 안돼, 페카, 페카, 페카 때려, 페카 때려 빨리. 오케이. 안돼, 이거 지금 힘이 다 너무 밀린다 지금. 얘들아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시간이 없어. 십 초밖에 없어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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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아, 이거 막힌다. 아, 안돼, 안돼. 이거 지금 엘릭서가, 아, 이거 정제소를 깔면 안 되겠다. 지금 느낀 건데 정제소가 독이네. 아, 괜히 욕심 부렸다. 아, 두 번째나 패배. 아, 거기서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페카 두 기가 진짜 세네. 아, 세 번째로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세 번째 경기 요번에도 역시 전설 아레나 별빛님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첫, 장, 첫 장에 앨리스 정제소 나오면 <laughs> 위험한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봐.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기사를 어그로 끌려, 끌어, 끌어. 자, 어그로 끌렸고요. 아, 바바리안, 바바리안 오두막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저거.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말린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거 테리백님이랑 저랑 했을 때랑 타워 약간 좀 맞고, 이거 타워 맞죠? 마, 이거 맞을 수밖에 없어. 괜히 지금 엘릭서 그 미니페카 빼면, 빼면은 오두막 깔, 깔 타이밍이 안 나와서. 괜찮아, 괜찮아. 대기하고요. 오두막 뒤쪽에 깔죠. 정제소가 있어서 조금만 버티면 돼. 오케이. 어, 엘바 나오네? 어, 너무 많은데 지금? 잠깐만. 어, 너무 많은데? 잠깐만. 어, 이거 페카 형님 최대한 잘라주셈. 어, 너무 많다 이거. 떼거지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미니 페카 넣어야 돼 이거. 어, 벌써부터 밀리나 이거? 정제소의 저주인가 이게? <laughs> 어그로 끌어. 안돼 얘들아. 빨리 나와 바바리안. 빨리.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더럽게 늦어가지고. 빨리빨리 생산 생산 생산. 오케이, 좋아. 이거 버티겠는데? 오케이. 아, 못 버티겠. 아, 이거 애매한가? 아, 괜히 넣었나? 아이씨, 모르겠다. 오케이, 버텼어 일단. 어, 버텼어. 괜찮아. 오두막 깔면 돼. 괜찮아. 오두막 깔고 정제소 깔지 말자. 이거 정제소 깔면 진짜 위험해 이거. 오케이, 지금 압박 압박크 <laughs> 세 개째. 오케이, 좋아. 야, 쭉쭉 나온다. 아주 공장장이구만. <laughs> 좋아. 반사경으로 바바리안 오두막 깔아주고, 바바리안이 많아서 엘리트 바바리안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야. 엘리트 두배 타이밍 개꿀. 깔아주고, 오케이, 좋구요. 쭉쭉 나온다. 카드 순환하면서 바바리안 오두막으로 압박하고, 이거 정제소 깔아도 되려나? 페카 나왔네요. 이거 정제소 깔죠? 저는 지금 오두막 두 개이기 때문에 깔아도 될 것 같습니다. 깔고 대기를 좀 했다가 페카를 저도 뒤쪽에 어 미니 페카 나왔네요 지금. 오케이, 상대편 압박 조금씩 되고 있죠? 좋고요. 이 지금 보니까 같이 떼거지로 가야 돼. 앞에 괜히 어우 씨, 이러면 안 되는데. 대기 대기 대기. 엘바 넣고 페카 지금 있어서 오케이. 개떼 개꿀. <laughs> 얘들아 싸워! 칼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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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 어 지금 이거 바바리안 오두막 오케이 푸시 좋고요. 앞쪽에 바바리안 오두막 하나 깔죠. 예스잼. 좋아. <laughs> 얘들아 밀어. <laughs> 좋아. 얘들아 밀어. 좋아. 지금 느낌 좋아. 그야 좋아. 그대로 처음에 당했던 그걸 보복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타워 붙었죠. Yes. 칼질. 두 번째를 내가 당했기 때문에 세 번째는 당하진 않는다. 칼질 좋아. Yes. 자, 이렇게 해서 막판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는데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라스트 마지막 다시 테리백님이 <laughs> 복수혈전. 복수혈전. 아, 첫 장 진짜 완벽히 나왔어요. 첫 장 좋아. 하나 깔고 아싸. <laughs> 저게 안 좋다는 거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좋아 좋아 괜찮아. 이게 첫 장에 좀 승패가 갈리는구만. 지금 보니까 덱이 똑같으니까. 오케이, 뒤쪽에 바바리안 오두막 하나 더 깔고요. 이게 진짜 무서워요. 오두막 깔고 반사경으로 깔고 이 압박이 진짜 버겁습니다. 어, 기사를 뒤쪽에. 오케이, 잘랐고요. 바바리안을 아 일단 카드 빠졌고 페카를 빼야 되나 이거? 일단 최대한 좀 버틴 다음에 어 상대편 따로 왔어요. 일단 뭐 어쩌지. 저는 오두막으로 좀 버티는 방향으로 하고, 아 정제소를 깔까? 이거 버틸 것 같은데 느낌이 버틸 것 같죠? 지금 타워도 있고. 정제소를 깔죠. 정제소를 깔고 오케이 따라갔고요. 일단 오 두 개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카드 빨리 순환해야 되는데. 순환을 좀 하고 엘릭서가 낮은 미니 페카를 빼고 엘릭서를 아낀 다음에 바바리안 오두막을 깔죠. 이게 바바리안 오두막을 많이 까는 게 답이야 지금 보니까. <laughs> 오케이 따라갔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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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괜찮아, 미니 페카 있어서. 어 이거 안되나? 이거 지금 하, 반사경으로 깔아야 되는데 지금 유닛, 유닛 빼면 안 되는데 이거 약간 위험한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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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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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깔았고 엘릭서 정제소. 일단 상황은 좀 비슷비슷한데 어, 엘리트 바바리안이 지금 한 마리가 살아남아서 버틸 것 같은데요 느낌이? 못 버티나 이거? 못 버티다. 아우씨 타워 붙는데 이거? 오 타워 붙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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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것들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정제소 깔아도 되나 이거? 한 번 더 깔죠 정제소. 아 이게 정제소에 이 중독이 돼서 <laughs> 엘릭서 모아준 다음에 페카. 지금 제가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페카로 맷집을 좀 해주고 오두막을 하나 더 깔도록 하죠. 오케이 오두막 좋구요. 바바리안.
오두막 깔아야 돼. 오두막 하나만 더 까면은 제가 지금 유, 유리할 수가 있어서. 어, 너무 각계격파 당하는데 지금. 오두막 하나 더. 예스잼. 오케이, 지금 바바리안 깔아야 돼요 지금 저도. 미니 페카를 뒤쪽에 놔서 한 방으로 그냥 빨빨 자르죠. <laughs> 뭐 어떻게 돼가는 거야 지금. 엘바, 엘바 등장하고. 오케이, 좋아 좋아, 민다 민다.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개, 아 이거 바바리안 빼면 좋아. <gasps> 몇, 오두막 몇 개요 지금. 괜찮아, 밀어. 좋아, 지금 느낌 있어. 오케이, 세 개 따라갔고요. 좋아, 천천히 천천히. <laughs> 좋아, 잘 싸운다 얘들아. 싸워, 빨리 싸워. 하나 더 깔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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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약간 힘이 약간 좀 부족한데? 막판이라 그런지 이거 지금 장난이 아닌데요 <laughs> 지금. 페카를 뒤쪽에 하나 넣고. 페카를 지금 아예 안 쓰시네. 지금 보니까 페카를 아예 안 빼는데? 오케이, 맞아줄 때 <laughs> 아, 지금 이거 봐봐, 빼. 정제소 깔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위험해. 오케이, 느낌 좋다 좋다 좋다. 오두막 깔아야 돼 이거 지금. 앞에다가 오두막 깔죠 이거. 대기했다가 앞에다 오두막 깔고 오두막 세 개째. 상대편도 지금 세 개째. 오케이, 좋아, 느낌 좋구요. 좋아, 쓱쓱 민다. 오케이, 좋아. 남은 시간 이 분 삼십 초. 아, 이거 앞쪽에 깔면 살짝 무리일 것 같아. 약간 좀 뒤쪽에 깔죠. 안전하게. 좋아, 조금씩 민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엘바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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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제발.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빨리. 오케이, 미는 각이야 이거. 미는 각이야. 미니 페카 들어가면 개꿀. <laughs> 오케이, 칼질 타워에 붙죠 이거. 조금씩 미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 페카로 지금 몸빵을 하지만 타워 예스잼. 타워 나가죠. 오케이, 칼질. 오케이. 후! 후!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클랜원분들과 칼싸움 덱을 좀 해봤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느끼는 꿀대, 꿀잼이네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그 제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골 대전장이랑은 약간 좀 느낌이 틀립니다. 훨씬 더 재밌는 것 같고, 어, 많은 분들이 친구분들과 직장 동료 그리고 같은 클랜원분들과 이 덱을 그대로 해보시는 것도 어, 추천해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테드가 준비한 칼싸움 덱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테드TV 알림 설정 하시면 제가 업로드 할 때마다 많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